서울 한복판에 좀비떼가 출몰했다? 영화를 넘어 예능까지 영역 확장한 K좀비 변천사, 생동성 임상시험에 미디어 정보를 더하다. 메디25 플러스. 최근 글로벌 OTT를 통해 공개된 한 예능 프로그램이 화제인데요. 바로 신개념 좀비 유니버스 예능 좀비버스입니다. 좀비버스는 공개 이후 이틀 만에 한국은 물론 세계 각국의 탑10에 안착하며 K좀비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K좀비는 이미 킹덤, 지금 우리 학교는으로 전 세계에 저력을 보여준 바 있어 예능 영역까지 확장한 좀비버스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메디25 플러스에서 K좀비물의 변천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중남미를 중심으로 퍼졌던 부두교의 전설에서 비롯된 좀비는 움직일 수 있는 시체를 일컫는 말입니다. 좀비는 신체 조직이 부러지거나 썩어 제대로 기능을 못해 움직임이 둔할 수밖에 없는데요. 대표적으로 할리우드 좀비물 새벽의 저주나 워킹데드 속 좀비만 보더라도 괴기한 비주얼로 느릿느릿 걸어다니죠. 하지만 K좀비는 서양 좀비와 확연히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K좀비의 시작을 알린 2016년 개봉한 영화 부산행 속 좀비는 걷기보단 전속력으로 뛰고 유연성과 공격성까지 업그레이드돼 있죠. 서양 좀비에 비해 빠르고 역동적인 K좀비의 모습은 신선함을 넘어서 공포감을 주기 충분했는데요. 또 서양 좀비와 달리 서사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K좀비의 특징입니다. 촘촘한 스토리 라인 안에 좀비가 가진 저마다의 사연은 극의 인과성을 부여하고 공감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좀비의 탄생 배경에도 사회적으로 이슈가 된 사건이나 인간의 본성이 얽혀 더 빠르고 깊게 몰입이 가능합니다. 독보적인 색을 구축한 K좀비는 그 신호탄격인 부산행을 시작으로 영화와 드라마 속에서 시대와 장르를 넘나들며 다양한 형태로 등장하게 됩니다. 창궐과 킹덤에선 조선시대에 창궐하는 좀비를, 기묘한 가족에선 좀비를 반려동물로 들여 코믹하게 푸는가 하면 반도에선 좀비 아포칼립스를 그려내기도 했죠. 그리고 지난해 글로벌 OTT를 통해 공개된 지금 우리 학교는은 좀비와 학원물을 결합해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는데요. 학교 안에서 책상이나 대걸레 등을 이용해 좀비에게 맞서는 고등학생들의 모습은 색다른 재미를 줬습니다. 영화에만 국한된 줄 알았던 좀비가 이번엔 예능의 영역에도 진출하게 됩니다. 그간 좀비는 예능 프로그램의 한 에피소드로 간간히 차용되곤 했는데요. tvN 대탈출과 디즈니 플러스 더 좀 버텨야 산다 시즌2에선 출연자들이 좀비떼 사이에서 치열한 생존기를 그려내기도 했죠. 예능에선 한 에피소드에 불과했던 좀비를 아예 프로그램 전면에 내세운 작품이 최근 등장했는데요. 좀비버스는 아예 좀비가 출연한 가상의 세계를 프로그램의 배경으로 설정했습니다. 연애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녹화 현장에 나타난 좀비로 인해 아수라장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요. 출연자들은 좀비떼를 피해 식량을 구하고 제작진이 제시한 각종 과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전무후무한 예능 좀비버스는 공개되자마자 호평과 혹평을 넘나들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허상인 좀비에 리얼리티가 더해진 모습이 신선하긴 하나 몰입감을 주긴 쉽지 않은 건데요. 하지만 K좀비를 예능 버전으로 확장시킨 시도만큼은 의미 있는 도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K좀비물의 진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좀비는 단순히 작품 속 빌런으로 그치는 것이 아닌 하나의 장르로 자리매김했는데요. 특히 K좀비는 차별화된 특징을 내세워 그야말로 전 세계를 좀비 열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영화를 넘어 드라마, 예능까지 영역을 확장한 K좀비. 그 다음 모습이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생동성 임상시험에 미디어 정보를 더하다 메디25 플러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